너 무슨 일 있어?
요즘 엄마가 기력이 없어서 걱정이야.
너 이거 모르는구나? 짜잔!
어? 이건 그 왕들만 먹었다던 귀한 침향 아니야?
잘 알고 있네. 근데 침향도 잘 알아보고 사야 돼. 아가골드 플러스는 효과 좋은 최고급 베트남 침향을 사용하고 국내 침향 오일 관련 특허 보유자가 고농축 침향 오일을 최적의 성분으로 배합해 완성했어. 현재 침향 제품 중 국내 식약처 수입 신고와 정밀 검사를 통과한 제품이니 믿을만 하지?
오, 우리 엄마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이던데 완전 딱이네.
부모님한테는 완전 필수템이지. <laughs>